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훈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에스유브이로다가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 세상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브이팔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져 있는 에스유브이계의 최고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 오천오백 씨씨에 오백팔십오 마력, 게다가 제로백이 무려 사 초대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스포츠카보다 훨씬 더 빠르고 훨씬 더 힘좋은 에스유브이계의 끝판왕 모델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일억 칠천만 원이나 했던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도 뭐 에어서스, 통풍 시트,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뒷좌석 모니터까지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아주 편리하고 아주 안전한 그런 중고차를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오늘 차량 디자인부터 한번 바로 한번 보고 오시죠. 오늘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추가 십만 원 할인 혜택과 추가 사은품들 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고차, 현존하는 에스유브이계의 끝판왕 에스유브이 바로 벤츠 지엘이 클래스 지엘이 육십삼 에스 에이엠지 포매틱 쿠페 차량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쿠페, 당연히 아까 보신 것처럼 아주 이쁜 라인이죠. 바로 쿠페형 에스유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그냥 에이엠지 라인 이런 것도 아니고 완전 그냥 찐퉁 에이엠지이기 때문에 디자인 자체가 정말 우락부락하면서도 뭔가 상남자스러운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차량 간단한 제원 옆으로 한번 띄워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식 채 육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은 아주 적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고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누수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사장님들께서 최고 좋아하시는 조건들이 아주 두루두루 잘 갖춰진 그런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차량 가격적인 측면 말씀을 드리면 깜짝 놀라지 마세요. 이게 신차가가 일억 칠천만 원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중고차로 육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았는데 일억 이천만 원이나 감가가 된 금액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차량 가격 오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에스유브이계의 끝판왕 한번 타보고 싶으신 분들 위쪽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 차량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쪼그려 앉아 있는데요. 대형 에스유브이는 대형 에스유브이죠. 저 유리창이 제 머리보다 높게 있어요. 엄청나게 웅장한 차체를 갖고 있는 그런 녀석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안쪽에도 블랙 베젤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로 분위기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그 에이엠지 이니셜까지 박혀져 있는 그릴 한번 같이 보고 계시고요. 그릴 자체도 원래는 뭐 다른 벤츠 같은 경우는 뭐 다이아몬드 커팅 그릴이다, 세로 그릴이다 박혀져 있는데 그물망 그릴입니다. 요거는 찐통 에이엠지에만 들어가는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밑쪽도 그물망으로 되어 있어요. 왜? 범퍼도 에이엠지니까 진짜 에이엠지 룩이 너무나도 진하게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정말로 아까도 말씀드린 우락부락하고 정말 상남자스러운, 자, 상남자들만 탈 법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브이팔 바이터보, 바이터보가 뭐겠어요? 터보가 두 개입니다. 애지간한 스포츠카보다 빠르다 이그 말이에요. 자, 브이팔 팔 기통. 야, 이거 뭐 맨날 제가 육 기통 차량만 하다가 팔 기통 차는 처음 리뷰를 해보는데 이따가 배기 사운드 한번 들려봐 드릴 테니까 그거 이따 한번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측면부 디자인 자체는요, 그냥 지엘이 쿠페랑 똑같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스텝도 있고 어, 옆에도 쿠페형 디자인이 되고 이렇게 이쁘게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찐퉁 에이엠지이기 때문에 찐퉁 에이엠지 휠과 안쪽에 에이엠지 캘리퍼 빨간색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요것만 봐도 야, 저거는 진짜다, 저거는 가짜구나, 요거는 일억 칠천만 원짜리구나 라고 생각할, 생각할 수 있을 법한 그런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제가 맨날 지엘이 쿠페, 그냥 지엘이 쿠페만 리뷰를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 육삼이를 만나니까 괜히 그게 너무 멋이 없어 보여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너무 이쁩니다. 마후라도 네 발로다가 에이엠지라는 이니셜까지 박혀져 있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고 계실 수 있고, 후면부에도 이렇게 에이엠지 이니셜과 지엘이 육십삼 에스라는 이니셜이 달려져 있기 때문에 뭔가 뒤에서 봐도 야, 저거는 진짜 한 번쯤은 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트렁크 공간 한번 보셔야 되는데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다 보니까 신차로 나올 때 나오는 스티커까지 안 떼고 그냥 이렇게 타셨어요. 얼마나 관리가 잘 되어져 있겠습니까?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큽니다. 한 골프백 두세 개는 여유롭게 실을 수 있는데요. 쿠페라지만 육 대 사 폴딩이 되기 때문에 요거를 지붕 삼아서 그냥 차박까지 가능하실 만한 그 정도 여유 공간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방금 듣고 오신 것처럼 정말 남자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그런 사운드를 한번 듣고 오셨는데요. 일단은 안쪽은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이 엔진 사운드라든지 뭐 잡소리 이런 거 전혀 없는데 이거를 한번 밟았을 때는 야, 이게 진짜 찐퉁 에이엠지구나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차량입니다. 괜히 또 이거 타시고 터널 안에서 방방거리고 다니시면 안 돼요. 다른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아무튼 그렇고요. 일단 내장재도 검정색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아늑한 실내 공간인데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훨씬 더 커 보이는 듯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트도 그냥 지엘이랑은 다릅니다. 안쪽에 이렇게 이니셜과 로고까지 박혀져 있는 에이엠지 헤드레스트, 그리고 이쪽으로는 요즘 신시대적인 에이엠지 마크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세련됐고, 이 시트 자체가 스포츠형 시트입니다. 지엘이 에이엠지에만 나오는 시트이기 때문에 정말로 안정적인 시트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연식 좋은 벤츠답게 위쪽으로는 정품 블랙박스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위쪽도 관리가 너무나도 좋게 잘 되어져 있고, 앞에 보이시는 디스플레이 자체도 아주 깔끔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후방 카메라도 around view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같이 한번 보고 계시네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양쪽으로 삼 단계로 준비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스타트 버튼 당연히 부착이 되어져 있고 full auto 에어컨 기능 부착되어져 있네요. 자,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에어 서스펜션 버튼과 함께 서스펜션 조절 버튼, 주행 모드 선택 버튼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네요. 실내는 모두 이렇게 은은한 분위기를 풍겨줄 수 있는 ambient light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모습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요. 삼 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자체도 에이엠지 D컷 핸들이 들어가고 있다는 거 같이 한번 보고 계시고요. 오른쪽 왼쪽으로 알칸타라 재질의 핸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진짜 찐퉁 에이엠지를 탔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끔 하는 그런 차량이고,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기능 부착되어져 있네요. 핸들 뒤편으로 전동 스티어링 휠과 함께 에이씨씨 Adaptive Cruise Control 레버 장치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오토 라이트와 함께 전자 파킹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계기판도 에이엠지답게 가운데는 카본 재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계기판에도 에이엠지라는 마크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로 뭔가 가슴이 벅차오를 만한 디자인 보고 계시고요. 육만 팔천 킬로미터라는 실주행거리 같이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저세상 에스유브이, 끝판왕 에스유브이 바로 지엘이 육십삼 에스에이엠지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정말로 찾기 힘든 매물입니다. 엔카라든지 뭐 타 사이트를 찾아보시더라도 정말 찾을 수 없는 매물이기 때문에 오늘 차량 드림 카로 생각하셨던 분들 오천사백구십만 원이라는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위쪽 번호로 궁금하신 사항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성능 좋고 가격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